네. 자, 이번 3부에서는 뭐 이것도 뭐 어째 권력이죠. 제주도의 권력하면 뭐 도지사인데, 예. 솔직히 이 두 분도 같은 지사님하고 같은 더불어민주당 소속이라 보니까 참 이 주제를 꺼내기가 상당히 어려울 거라 보고, 이 두 분은 그 내용을 잘 모릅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면 대본이 없다 보니까 <laughs> 즉각즉각하다 보니까, 자, 두 분 좀 긴장해 주시고, 네.
네, 어떤 말씀을 하실지.
오영훈 지사님이 도정질의에서 저도 뭐 제주에서 오랫동안 기자들 중앙도 했지만 뭐 제주에서 기자도 했지만 이렇게 버럭한 사건이 있었나, 급발진 이런 사건이죠, 사건. 제가 좀 글에는 작태라고 썼는데, 자, <laughs>
아, 문제를 왜 이렇게 크게 키우세요? 우리 의원님 아시다시피 그 도정질의 하다 보면 어떤 지사님도 도의원들과의 그런 언쟁은 항상 있었어요.
예.
제가 보기에. 근데 이번에 강도가 셌다고 보는 겁니까?
그러니까 강도가 센 것보다도 너무 흥분하셨어요.
예.
그러니까 도지사는 냉철한 이성이 필요한 직업이고, 왜냐하면 그 제주도에 각기 중요한 그 문제들을 보면 흥분할 게 아니고 냉철한 이성으로 판단해 본인이 사인하니까.
아, 양국장님은 그 현장에 있었어요?
아, 저는 영상으로 봤는데, 아우, 현장에 있었으면 그 제가 살짝 나올 때 봤는데 도의원분들 얼굴 살이 약간 떨리시는 분들이 있고 무섭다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아, 영상으로 보셨구나.
무섭대요.
저 전직 의원이니까 우리 저 도정질의 많이 했을 거 아닙니까?
예.
원지사도 좀 혼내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예. 그때야 다른 당이니까
아,
예.
가능했지만, 예.
할 말하는, 이제 편안하게
어떻게 보셨는데, 이젠 도의원 아니시니까, 예,
예.
얘기해도 되죠. 지금
편안하게, 예.
그 당이 틀린 경우에는 원희룡 지사 있을 때 제가 도정질의 할 때는 좀 공격적으로 하죠.
뿌리땀인데.
예, 당이 틀리면은.
네, 예, 예,
근데 같은 당이면은 좀 약간 유화적으로 좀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. 근데 저도 이제 원희룡 지사 할 때, 그 도정질의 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자기가 얘기하는 그 사업, 그거에 대해서 설득을 시켜야 돼요. 도지사를.
예, 예.
예, 그거를 논리적으로 설명해 가지고 도지사가 꼼짝 못하도록, 예, 아, 이거 할 수밖에 없겠구나.
예, 예. 왜냐하면 도민들이 다 보고 있으니까.
예, 다 보고
아, 그럼
예, 예.
있으니까.
강성수 의원님께서 논리적이지 않으셨다는 말씀이잖아요.
아, 그건 아니고,
아, 그건 아니에요? 아.
자, 이렇게 급발진하지 말라고.
예, 우리 제 경험에 의하면은 그래서 이제 준비를 많이 해요.
<laughs> 예, 예, 예.
뭐 수치라든가 그 다음에 이 사업을 할 수밖에 없는 당위성에 대해서, 그 다음에 이 사업을 함으로 인해서 어떤 기대 효과가 있겠는가, 도민들한테 어떤 혜택이 있는지, 그리고 우리 제도에 어떤 경제적인 효과가 있는지, 이걸 논리적으로 잘 준비를 해가지고 도정질을 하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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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해가지고 도지사를 우선 도의원 입장에서는 설득시키는 게 우선 가장 큰 과제고요.
설득 못 시키면은 자기가 설득 당하는 거니까 그거는 좀 비참하죠.
예, 예. 예.
도의원 입장에서는.
그게 논리로 설득이 안 되면 그 질의하는 도의원 자체가 화가 나잖아요.
아, 그렇죠. 예, 예.
그러면 도의원이 오히려 화가 나고 결국엔 도지사가 그걸 맞받아치면 결국에는 도지사가 승리는 그렇지만, 예.
예. 그런데 저도 이제 원지사하고 할 때 보면은 의견 충돌하는 경우는 많습니다.
음. 예, 예. 예.
원희룡 지사도 보통이 아니잖아요.
예.
그 사람도.
예.
그래서 예, 의견 충돌은 많은데 이번처럼 저도 오늘 영상을 유튜브에서 처음 봤어요.
뭐, 예. 예. <laughs> 아, 그랬어요.
일간제주에서 올린 것을 처음 봤는데 저는 무슨 뭐 버럭이 어디 있냐 뭐 이렇게 계속 봤는데 갑자기 강상수 도의원 이렇게 얘기하는데 갑자기 열받아가지고 <laughs> 예, 오영훈 지사가 예, 아마 감정 조절을 좀 못하신 것 같아요.
아, 예, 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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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, 화 좀 참으시면 되는데, 예. 예, 감정 좀 못하신 것 같죠.
예, 그거는 확실해요.
예.
아, 이 사업에 대한 애착이 너무 강해서 얼마나 이 사업을 성공시켜 보겠다는 의지가 강하지 않은가 저는 그렇게.
예. 예. 음.
근데 이제 강상수 도의원도 조금 부족한 게 물론 잘나시긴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케이블카 얘기 나오지 않았습니까?
예, 예, 예.
그 다음에 UM 문제하고 그 다음에 한라산 케이블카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데 강상수 도의원은 이제 케이블카가 필요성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게 된 거죠.
UAM 때문에, 예, 예.
하게 되다가 이제 UM도 이제 얘기 나오게 됐고 지금 현재 도정에서는 UM을 추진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
예, 예, 예.
근데 이제 강상수 도의원은 케이블카 필요성도 얘기하면서 같이 병행했으면 좋겠다. 오늘 영상 보니까 그렇게 나왔더라고요.
예, 예, 예.
근데 그거를 좀 논리적으로 오영훈 지사한테 UM도 이런 장점이 있지만 이런 단점도 있을 수 있다.
예.
그래서 케이블카도 장단점이 있으니 이런 경제적인 효과도 있고 도민들한테 여러 가지 이익이 될 것이다. 그걸 논리적으로 설명해가지고 잘 <laughs> 설득을 시켰어야 되는데 예, 강상수 도의원도 그런 게 조금 아쉬워요.
그러니까, 두 분 다 아쉽죠? <laughs> 예.
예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영훈 도지사가 그냥 갑자기 버럭해가지고 화내게 됐는데 저도 그런 경우는 아마 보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.
예.
근데 일부에서는 도의원들 길들이기 아니냐.
예, 그래, 그래.
근데 저도 도의원 이렇게 하다 보면은 도지사 그렇게 화를 내버리면요, 버럭해버리면 그 다음 질의하는 사람들이 귀가 조금 꺾여요.
예, 예. 예. 예.
<laughs> 아, 이
아, 그렇습니까?
<laughs>
기싸움 영역이고.
혹시 그게 혹시 의도된 건가요? 혹시?
그러니까 의도될 수도 있어요.
어.
저기 원지사 할 때도 원지사가 막 그냥 의견 충돌하다가
예, 예, 예.
도의원이 설득을 못 시켰을 때는 다음 도정질의한 도의원이 상당히 부담스러워요.
아, 그 다음 타자가.
예, 다음 타자가.
음.
그 다음에
그럼 실제 피해자는 강상수 의원이 아니고 강상수 의원
<laughs>
아, 그 다음 의원이
다음에 했던 그분을 취재해보세요. 그분을 취재해보세요.
예,
누군지를 알아야겠네요.
그분을 취재하면 그분이 울분을 하고 난
예.
그 이후에 질의하는 도의원들이
말도 못했다.
음.
심리적으로 좀 조금 그 위축감을 느끼죠.
그런데 이번에 논란이 된 게 뭐냐면, 그러니까 서로 다른 당일 때, 그러니까 국민의힘, 강상수 의원 국민의힘 아닙니까?
예,
그런데 송창권 의원님하고 같은 당, 동당, 그 다음에 한권 의원님
예. <laughs> 예.
네.
한테도 좀 공격적으로 하더라고요.
아, 그렇게 했어요?
그 의원님 그 시그니처가 된 게 뭐냐면 이 사인인가요?
아, 에,
아, 이런 표현, 이게 좀 건방져 보이거든요.
아,
그 김광수 교육감님하고 비교는 건 아닌데, 김광수 교육감이 이렇게 듣는 게 우리 오영훈 지사님 아마 어깨가 안 좋았는지 이렇게 힘을 주더라고요.
예, 아, 예.
그래서 좀 거만하게 보인다는 비판도 있습니다.
어쨌든 그 도민을 상대로 해서 질의하는 것이고 또 도민을 상대로 해서 도지사는 답변을 하는 것이거든요.
예, 예. 음,
개인적으로 이렇게 질의 응답, 질의 답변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 자세도 좀 겸손하게 하는 게 좋죠.
음, 아, 예.
예, 그거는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
어쨌든 우리 오영훈 지사님 그 말미에, 도정질의 말미에 유감 표명, 저 사과는 아니고 유감 표명인 것 같아요.
네. 네.
제가 보기에는.
아.
어떻게 보시는지.
뭐 진정한 용기는 사과에서 비롯됩니다.
음.
윤석열 대통령처럼 후한무치하지 않고 그래도 우리 오영훈 지사님께서는 진정한 용기는 사과예요.
<laughs>
우리 용사는 사과를 안 하잖아요.
예.
그래도 우리 오영훈 지사님께서는 끝나서 사과를 했으니 앞으로가 중요해요.
아니 근데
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요렇게 안 하면, 저도 그것 때문에 좀 분석을 해봤는데 심리학적인 건데 이제 의원님들 의정활동할 때 참고하시라고 아까 이렇게 했잖아요.
예, 예.
근데 우리 지사님께서 말씀하신 이렇게 하면 좀 곤란한 질문 하지 마시면 좋겠습니다. 이게 <laughs> 제가 보는 이게 이게 화나는 게 사인이니까 이거 좀 좀 어제 좀 컨디션이 좀 안 좋으니까
<laughs> 아, 이게 화났다는 표정인 거야? 예. 내 건들지 말라.
아니 그 심리학적으로
농담이야, 농담.
예, 예, 예.
<laughs>
그 사람이 그 표정을 보면은 그 사람 마음을 좀 읽을 수가 있거든요.
예, 예. 예, 예, 예.
예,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그런 행동이 좀 나올 수도 있어요.
음,
나는 이번 사건을 통해서 뭐 더 의회와 소통을 잘 하시고, 그리고 오영훈 지사님께서 이 사업에 대한 관심이 얼마나 대단한 걸 알게 됐어요.
음.
화를 낸다는 거는 뭐 버럭할 수 있는 거는 그만큼 이 사업에 대한 확신, 기대감이 많다는 뜻으로 좋게 받아들이면 좋겠습니다.
그런데 이번에 뭐 논란이 된 게 뭐냐면, 강상수 의원님 아까 말씀한 대로 강상수 의원님 그 화법에서 약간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, 그 강상수 의원님 얘기하면 도민의 소중한 혈세를 쓰는 거에 대해서 좀 조심해달라고 했는데, 그러면 도정에서 도전도 오지 말랍니까는 그거는 예, 예.
예. 예. 아, 그래서 오늘 저도 봤는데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그 실패하면은 그때 가서 케이블카 얘기 나오더라고요.
그럼 그, 어, 어,
그래서 그 강상수 도의원이 혈세를 그렇게 낭비해서 되겠냐.
어. 그러니까 그거는 실수라고 그럼 실언이죠.
아, 그렇게 하면 안 되죠. 예, 실현이죠. 그 사업이라는 것은 면밀히 검토하고 검토하고 검토해서 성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지.
예, 예,
아, 실패하면 안 되는 거죠. 실패할 정책이면 처음부터 하지 말았어야 되는 것이고, 뭐, 잘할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만은, 실패하면은 다른 걸로 하겠다.
예.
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죠.
이번 도정질의는 오영훈 지사님 버럭 사건 때문에 다 묻혀버려갖고 도민들이 기억을 못해요. 그래서.
아, 그래요.
근데 정치 현안이라는 게 이제 내용보다는 이렇게 보면은 TV 토론도 우리 선거 때 많이 하잖아요. 그 TV 토론에서 보면은 본인의 이제 지식을 뭐 자랑하는 자리가 되는 거예요. 유권자들한테. 그렇지만 제가 다년간 보아왔을 때는 그 이미지 태도만 남거든요.
예, 그러니까.
그 말씀인 거예요, 지금.
예.
그 안에서 벌였던 논쟁거리는 충분히 논쟁할 수 있는데 결국은 대중들한테 남는 건 이미지와 태도만 남기 때문에
그러니까.
그 다음에 이제 오영훈 도정이 지금 2년 지났잖아요.
그거 참 아쉽게 생각합니다.
2년 남았는데, 뭔가 이제 성과를 도민들한테 보여주기 위한 그런 것도 좀 있을 겁니다.
예. 예.
아마.
예.
뭔가 오영훈 도정하면 4년 동안 뭐 했냐? 분명히 그 소리 나오거든요, 나중에. 그러면은 아, 오영훈 도정 들어서 가지고는 기존 도정과 다르게 도민을 위해서 이런 사업을 펼쳤다. 그런 저기 의욕이 지금 오영훈 지사는 많을 겁니다.
일부에서는 그 도정질의 다음에 재심 그것 때문에 아마 쫓기는 감정 때문에 그런 게 나오지 않았나 얘기도 있더라고요.
네. 아니 근데 뭐 항소심에서 이미
아니, 그러니까 항소심 전에, 항소심 바로
아, 그때,
전에
전에 도정질의가
재판 전이었어요.
전에 이루어진 일이어서 심리 상태가.
아,
예, 그렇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
아니, 우리가 지금 뭐,
<laughs> 아, 그럴 수도 있겠네요.
예.
오지사님 심리 분석가가 된 것 같아요.
예.
<laughs> 예.
아니 오영훈 도지사도 사람이다 보니까 예, 충분히 저는 이해되고요.
예, 예, 예. 예, 예, 예.
예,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.
아니,
뭐 인간이 다 완벽할 수는 없으니까.
네, 그렇죠, 그렇죠.
예. 제가 참 좋아하는 정치인이 이런 말 하더라고요. 그 오영훈 지사님 그 버럭 사건을 얘기한 건지 모르겠지만, 정치인은 쇼맨십이 아주 중요하지만 행정가는 쇼맨십을 보여주면 안 된다.
맞습니다.
예, 그런 식의 말씀을 이걸로 예, 이 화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